자, 이번 시간에는 소음성 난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난청의 원인이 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난청. 난청은 한번 읽어보면, 난청은 외이부터 대뇌 피질까지 청각 전도로의 어느 부분의 장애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난청은 우리가 듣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듣는데 관계되는 것, 소리를 듣는 것에 관계되는 부위들이 있죠. 그 중에 어느 한 부분이 장애가 발생하면 그 난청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죠. 뭐 특정한 어느 부위에 장애가 발생해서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들을 수 있는 어느 부분의 한 부분이 손상이 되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난청이 언제부터 주로 일어나는지 한번 볼까요? 청력 장애는 뭐 소음에 좀 노출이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니면은 뭐 유년기 때는 잘 발생하지 않죠. 30세 이후부터 조금씩 청력이 소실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조금씩 조금씩 나빠집니다. 우리가 뭐 소음에 많이 노출이 된다, 이렇게 되면은 한 번에 갑자기 탁 나빠진다기보다는 서서히 서서히 나타나는 거겠죠. 그 다음에 30세 이후에 청력이 손실되기 시작해서 50세 이후에는 어떻게 난청의 빈도가 증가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65세 이후 노인에게서는 한 4분의 1 정도가 청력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소음에 대해 우리가 대비를 미리미리 젊었을 때부터 좀 해줘야 된다는 얘기겠죠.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이게 왜냐하면 갑자기 오는 경우가 별로 없고 서서히 서서히 나빠지기 때문에 처음에 또 좀 지나면 괜찮기 때문에 이게 태무심하기가 좀 쉬워요. 근데 이것이 쌓여가고 쌓여가고 쌓여가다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제 난청으로 발달이 돼가지고, 그 난청은 또 다른 병과 달리, 다른 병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회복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난청이 일단 진행이 돼가지고 계속 진행이 된다면은 그거를 다시 완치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질병이죠. 거의 완치가 안 됩니다, 난청은.
보통 이 치료를 받고 이러면은 더 나빠지지 않도록은 뭐 하는 그런 치료에 머무르죠. 이거를 원상태대로 회복시킬 수 있고 이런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겠죠. 흔히 표현하기로 우리가 우리 나무 토막에 못을 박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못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나무 토막에 못 구멍이 그냥 그대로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한번 난청이 발생하면은 못을 빼고 나면은 구멍이 더 커지지는 않아죠. 못 구멍이. 그렇지만도 있었던 못 구멍이 메워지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렇게 난청을 표시할 때 보통 그렇게 이야기하죠. 쉽게. 그래서 한번 났던 나무 토막에 목구멍이 못을 뺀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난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한번 발생하면은 이 어느 정도 나빠지는 이 시력이, 아, 시력이란다. 이 청력이 좋아지지는 아주 극히 드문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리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겠죠. 청력이 떨어지는 방식 중에 하나는 소리를 귓바퀴부터 소리를 감지하는 기관이 뇌까지 소리 전달 과정에 문제가 있을 때 음청 난청이 생긴다. 그 다음에 청력 신경이 손상된 경우에는 감음성 난청이라고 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위에 했던 말하고 비슷하죠. 청력이 떨어지는 방식 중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죠. 그 중에 우리가 처음에 이제 우리 귓바퀴가 있죠. 귓바퀴에서 소리를 뇌는 저 귀 안에 있죠. 소리를 감지하는 기관까지 그 모든 과정에 있는 소리를 전달시키는 길이 있죠. 이 길 중에 하나가 어떤 게 고장 날 수도 있죠. 안 좋아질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어떤 게 하나가 나빠지더라도 이 난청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청각신경이 손상된 경우를 감음성 난청이라고 한다. 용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귓바퀴에서부터 소리를 느끼게 되는 뇌까지의 여러 기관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잘못되더라도 우리 난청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특히 청각신경이 손상된 경우를 감음성 난청이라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난청의 원인 중에서는 유전적 원인도 있죠. 태어날 때부터 어떻게 귀가 좀 이상해서 난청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처음에 태어날 때는 멀쩡합니다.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 비유전적으로 난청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유전적인 원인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비유전적인 요인이. 어떤 경우에 되냐, 소음에 많이 노출됐다든지 직업적으로, 그죠? 직업적으로 환경적으로 소음에 노출이 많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직업적으로 내가 어떤 소음에 노출이 됐다. 아니면은 우리가 뭐 사는 곳 주거 공간이 뭐 철도 옆에 있는데 철도가 엄청 많이 많이 다니는 곳 바로 옆에 있다. 뭐 이런 경우들이 있죠. 이럴 때 환경소음에 노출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뭐 중이염이 왔는데 이 치료가 제대로 안 돼 가지고 난청으로 이어지는 경우, 특히 우리 나중에 애기들 이제 키울 때 보면은 이 귀가 아프다 이러면 이게 중이염인지 아닌지 이거를 잘 그 이비인후과 병원 가서 잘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죠? 단순히 그냥 귀가 조금 아프다가 마는 건지 어떤 염증이 생기다 마는 건지 아니면은 중이염인지 이래가지고 중이염에서 이 난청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기 때 치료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귀 치료를 할 때 아주 신경 써서 잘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항생제 복용 때문에 된다든지 뇌막염 또는 두부 손상으로, 머리 손상으로 난청으로 이어지는 이런 경우들이 있죠. 이 중에서 우리가 안전관리자들이 또는 보건관리자들이 우리가 염두해야 되는 난청의 원인은 이거죠. 직업적 혹은 직업적인 요인이죠. 직업적 또는 환경소음 노인에 노출된 경우, 이런 경우에 난청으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 안전관리자들이나 보건관리자들이 근로 현장에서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거겠죠. 직업적 원인, 이거를 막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소음에 의한 청력 손실의 유형이 어떤 것이 있나 한번 볼까요? 소음이 우리가 발생했을 때 청력 손실로 이어질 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여기서 보면 일시적인 청력 손실, 그 다음에 영구적인 청력 손실, 음향성 외상, 그 다음에 돌발성 소음성 난청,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음에 의한 청력 손실 유형. 자, 그러면 이 크게 네 가지로 나눈다고 했는데 네 가지의 용어를 보면 우리가 대충은 짐작할 수 있죠. 일시적인 청력 손실, 영구적인 청력 손실, 그 다음에 음향성 외상, 돌발성 소음성 난청 등이 있다. 일시적인 청력 손실, 영구적인 청력 손실, 말 그대로 일시적으로 청력이 손실됐다가 다시 회복되는 거죠. 뭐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스피커 같은 거 있죠, 그죠? 뭐 우리가 저 행사 같은 거 할 때 이 가수들 뭐 노래 잘 들으라고 나오는 스피커 있죠. 그런데 내 자리가 스피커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그런데 가수가 이제 노래한다고 시끄러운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면은 일시적으로 이 귀가 잘 안 들리죠. 너무 큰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하도 시끄러워가 옆으로 나왔습니다. 스피커 앞에 있다가 나오면은 어떻게 되면 조금 지나면 다시 들립니다. 그죠? 처음에는 잘 안 들려요. 멍하게 해가지고 잘 안 들리다가 조금 지나면 다시 들리게 되죠. 그게 이제 일시적인 청력 손실이죠. 영구적인 청력 손실은 이 청력 손실이 돼가지고 다시 이제 회복이 안 되는 경우를 말한 거겠죠. 자세하게 한번 봅시다. 일시적인 청력 손실 용어를 일시적 역치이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나와있죠. 큰 소리에 잠시 노출되었다가 조용한 곳으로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작은 소리 잘 못 듣습니다. 소리를 잘 못 듣게 되는 거겠죠. 청각기관이 일시적으로 피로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회복되죠. 이러한 현상을 이름을 뭐라고, 용어를 뭐라고 정의하느냐? 일시적 역치 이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큰 소음에 우리가 잠시 노출됐을 때, 우리가 행사 같은 거 할 때 가수들 노래하는 스피커 바로 앞에 자리가 있어가지고 앉아 있다가 갑자기 큰 소리 들어가지고 이 귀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하도 이 귀가 아파가지고 이제 다른 쪽으로 조용한 곳으로 오면 처음에는 잘 안 들립니다. 하다가 이제 조금 지나면 다시 회복되죠. 들리죠. 정상적으로 들립니다. 이것을 일시적 역치이동이라고 용어로 표시한다 이 말이죠. 일시적 역치이동. 그 다음에 영구적 난청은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안 들리는 거겠죠. 어떤 경우에 그렇게 되느냐 봅시다. 소음 환경에서 장시간 일하거나, 그죠? 장시간 일했을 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10년, 20년, 그죠? 쌓여서 영구적 난청이 되는 경우가 있죠. 아니면은 장기간 쌓인 게 아니고 일시적으로 큰 충격음이 한번 엄청나게 큰 게 발생했었습니다. 그죠? 충격음에 과다 노출돼 가지고 일시적으로 한번 팡 하는 그런 충격음에 노출되어 귀 소리를 우리가 판단해 가지고 이제 느끼는 게 내이라고 이야기하죠. 내이의 청각 조직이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손상됐다가 그 다음에 회복되지 않는 이런 경우 영구적 난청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영구적 난청이 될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소음 환경에 계속 노출돼 가지고 장기간 노출돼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노출돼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영구적 난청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충격음에 일시적으로 한번 노출됐는데 청각 조직이 손상이 되는 겁니다. 너무 큰 충격음이라 가지고 손상됐다 그 다음에 회복되지 않는 경우죠. 그러면 영구적 난청이 되는 겁니다. 그럼 영구적 난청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소리를 느끼게 하는 신경이 손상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회복되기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죠. 신경이 손상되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했던 나무 토막에 못을 박았는 형태와 마찬가지죠. 못을 뺀다고 해가지고 이 나무 토막이 메꿔지지 않듯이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소음 요소를 제거를 시키면 더 나빠지지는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한번 난청이 발생했는 것이 다시 회복될 수는 없어요. 영구적 난청에 해당될 때 신경이 손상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영구적 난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음향성 외상은 어떻게 되는가? 뭐를 말하는 것인가? 용어로 정리해 보면 되겠습니다. 강대소음에 순간적으로 폭로되어 일과성 청력 손실 없이, 이거 아까 이거하고 비슷한 경우죠. 위쪽에서 영구적 난청 중에서 충격음에 의한 것과 비슷한 거죠. 그죠? 그러나 조금 다른 형태는 이거는 뭐야? 이거는 신경장애가 일어나는 거고, 음향성 외상은 어떻게 해요? 신경장애보다는 일하면서 청력 손실은 별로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돌발적으로 또는 강대 소음이 발생했을 때 완전히 또는 부분적으로 청력 손실을 초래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런 상황을 음향성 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보면 음향성 외상으로 인한 청력 손실은 어떻게 되나? 장기간 소음 노출로 인한 영구적 청력 손실에 비해, 위에 거 설명했는 것에 비해 어떻게 됩니까? 더욱 심한 청력 손실을 유발한다, 이 말이겠죠. 특히 저음역에서는 거의 안 들리죠. 저음역에서 손실을 동반하는 겁니다. 음향성 외상. 그래서 청력 손실이 아주 심한 거죠. 이거는 신경이 요 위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청각신경이 문제가 생기는 그런 상황은 아니죠. 이게 아닌데 어떻게 됩니까? 아주 큰 소음으로 순간적으로 발생해서 청력 부분에 부분적으로 아니면 전부 다가 청력 손실이 발생하는 거겠죠. 음향성 외상으로 큰 소리가 들렸을 때, 강대 소음이 들렸을 때 그런 얘기겠죠. 근데 그 피해는 영구적 난청보다 좀 더 심합니다. 훨씬 더 심하고, 그 다음에 저음역에서는 아주 심한 상태이다. 그런데 어느 정도 지나면 조금 회복은 되기는 합니다. 완전 영구적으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다 회복 되는 것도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회복은 된다는 얘기겠죠. 그런 것을 음향성 외상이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요거하고 조금 차이는 있죠. 영구적 난청하고는. 영구적은 아예 이제 신경이 손상돼 가지고 영구적으로 난청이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고, 음향성 외상은 그 피해는 영구적 난청보다 훨씬 더 큽니다. 몇 달간 조금 일시적으로 회복될 때까지 순간적인 그 강대한 소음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순간적으로 청력이 손실되는 거겠죠. 음향성 외상. 그 다음에 청력 손실은 아주 훨씬 더 심한 편입니다. 영구적 난청보다 훨씬 더 심한 편이고, 특히 저음역에서 더 심하고, 그러나 어느 정도 몇 개월 정도 지나면 일부 조금 회복은 됩니다. 완전히 회복되는 경우도 있지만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어느 정도만 회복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겠죠. 음향성 외상입니다. 돌발성 소음성 난청, 이거는 뭐냐면은 평소에도 소음에 노출이 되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근로 현장에서 평소에도 어떤 소음에 계속적으로 노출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 더더군다나 어느 순간에 강한 폭로음이 발생하는 거겠죠. 엄청나게 소음이 증가했다든지. 이럴 때 돌발적인 청력 손실이 발생하게 되겠죠. 돌발적인 청력 손실이 발생합니다. 처음에 원래도 소음이 일정 수준이 있긴 있었는데 그때는 뭐 난청이 올 정도로 그렇게 심한 것은 안 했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돌발적으로 소음이 아주 큰 게 발생한다 이 말이겠죠. 돌발적인 청력 손실을 돌발적인 청력 손실이 발생하게 되겠죠. 이런 것을 돌발성 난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음향성 난청과 다르게 유발인자 없이 갑자기 발생하는 거겠죠. 유발인자 없이 갑자기 주로 편측으로 감각신경성 난청이 나타나는 거죠. 근데 양측에 발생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 되나 3일 이내 돌발성 난청은 어떻게 되느냐, 3일 이내에 연속된 3개의 주파수에서 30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을 보이는 것입니다. 3일 이내에 이 한번 듣고 나서 이렇게 큰 이 순간 폭로음들이죠. 폭발음들 이런 것들 어느 순간에 강한 그런 폭로음을 듣고 난 다음에 3일 이내에 연속된 3개의 주파수에서 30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을 보이는 것을 돌발성 소음성 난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명이 생기기도 하고 현기증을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원인이 있는 거겠죠. 돌발. 왜냐하면 평소에도 소음이 있었기 때문에. 평소에도 어느 정도 소음이 있고, 그럼 이게 누적이 돼서 됐는 건지 아니면은 순간적으로 큰 폭로음이 발생해 가지고 그거에 의해서 나빠졌는지, 이거는 정확하게 규명할 수는 없지만도 어떻게 난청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러고 난청으로, 영구성 난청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 돌발성 난청이 발생했는 거죠. 원인 규명은 조금 어렵다는 얘기겠죠. 그러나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돌발성 음성 소음성 난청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거죠. 계속적으로 소음이 들렸던 그런 장소에서 갑자기 이 평소 소음보다 훨씬 더 큰 소음이 발생했을 때 3일 이내에 연속된 3개의 주파수에서 30데시벨 이상의 청력 손실이 보이는 경우를 돌발성 소음성 난청이라고 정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소음성 난청은 이거 저 앞 시간에도 많이 계속 나오던 거죠. 청각기관이 85데시벨 이상의 매우 강한 소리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직업성 난청을 인정하는 그런 기준이 뭡니까? 근로 현장에서 85데시벨 이상의 하루 8시간 이상 노출되는 경우에 이 난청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보는 거겠죠. 그러면 85데시벨 이상 안 되는 거, 예를 들어서 75데시벨 이내 소리는 어떻게 됩니까? 난청을 유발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75데시벨 밑으로는. 그래서 우리가 근로 현장에서도 기준을 85데시벨 이상을 하루에 8시간 이상 소음이 있는 현장에서 일했을 경우, 근로를 했을 경우 우리가 난청의 기준으로 잡는 거죠. 그 다음에 75데시벨 이내의 소리는 난청을 유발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알아놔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산업 현장은 뭡니까? 여러 가지 소리들이 막 섞여가 있죠.
그래서 섞여 있는 소음의 경우에는 뭡니까? 와우의 기전 회전 부위의 손상을 야기한다. 이 귀에서 어느 듣는 부분이라는 얘기겠죠. 여러 음역이 섞여 있는 소음의 경우는 기전 회전 부위의 손상을 야기하고 3000에서 6000Hz에 해당된다 하는 것만 알아놔주면 되겠습니다. 소음성 난청은 대개 어디에서 발생하느냐? 제일 심한 것이 4000Hz입니다. 4kHz에서 가장 심하고 소음성 난청은 헤르츠로 봤을 때 이 얘기겠죠. 아래 음역으로 확대되어 회화 음역까지 확대된다. 500에서 4000Hz까지 확대되기는 하는데 가장 심한 게 소음성 난청은 뭐 4kHz다 하는 거. 4kHz에서 가장 심하다 하는 거 알아놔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상된 부위의 일부는 회복되지만 나머지는 퇴행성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저게 발생하면, 난청이 발생하면. 그러니까 완전히 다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퇴행성이 되면 영구 난청으로 가는 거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소음 노출이 멈춘 뒤에는 어떻게 됩니까? 단순 손상받은 청세포 부위에만 국한해서 퇴행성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소음이 딱 멈추면은, 그러니까 소음이 없는 상황으로 가면 이게 다시 그렇게 진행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소음원이 없어지면 난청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단지 처음에 손상받았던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은 신경 퇴행성으로 바뀔 수는 있죠. 처음에 이 소음에 의해서 손상됐는 부분은 이게 뭐 난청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소음원이 제거되면 소음이 없는 곳으로 가면은 다시 나빠지고 계속 나빠지고 이러지는 않는다는 얘기겠죠. 소음 노출 차단 이후에는 이미 손실된 청력 이상으로 악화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소음 노출을 차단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난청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소음성 난청의 특징에 대해서 보면은 내이가 이거 뭡니까? 소리를 느끼게 하는 부분이죠. 내이의 모세포에 작용하는 신경성 난청이다 이 말이죠. 신경이 둔화되는 거겠죠. 신경성 난청이다. 농을 일으키지는 않고 소음 노출 중단 시에 청력 손실은 진행되지 않는다. 소음 노출이 중단되면 청력 손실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또 특히 과거의 소음성 난청으로, 과거에 소음성 난청이 한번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있어가지고 뭐 난청이 조금 진행됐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옛날에 소음성 난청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지금 소음 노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런 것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의 이 소음, 이게 중요한 거죠. 이 지금 내가 듣고 있는 이 소음으로 인해서 내가 난청으로 갈 수는 있지만 이 소음의 크기에 따라서, 지금 듣고 있는 소음의 크기에 따라서 옛날에 소음성 난청 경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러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초기 고음역에서 처음에 고음 딱 들었을 때 청력 손실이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처음에 딱 들으면서 바로 청력 손실이 현저하게 발생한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 소음성 난청의 또 특성, 지속적인 소음 노출이 단속적인 소음 노출보다 더 위험하다 이 말이죠. 한번 딱 강하게 듣는 그런 소음 노출보다가 지속적으로 계속 소음 노출이 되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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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청으로 확대되는 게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소음성 난청의 특성, 이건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신경성 난청이고 세포가 작용하는 신경성 난청이고 농을 일으키지 않고 청력 소음 노출 시에 더 이상 청력 손실을 되는 소음 노출이 없어지면 청력 손실이 더 진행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겠죠. 과거의 소음성 난청으로 인해서 더 민감하게 반응하지는 않고 초기에 청력 손실이 현저하고 초기 고음역에서 지속적인 노출이 단속적인 노출보다 더 위험하다 하는 거 알아놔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합니다.